서울대한국어 4B 16과 과학의 신비. 안녕하세요. 16과에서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과학과 관련된 단어와 표현인데요. 과학의 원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미래에 대한 상상도 함께 이야기해봐요. 파트 1 어휘. 4개의 파트로 나눠봤어요. 오늘은 먼저 단어들을 공부할까요? 파트 1. 과학의 원리를 설명하는 표현, 관심이나 태도를 나타내는 말, 그리고 불가능하다처럼 불로 시작되는 단어들을 같이 보겠습니다. 어휘, 과학의 원리. 실제로 존재하다, 진짜 있다 라는 뜻이에요. 원리가 궁금하다. 어떻게, 왜, 이런 질문에 대해서 알고 싶다는 뜻이지요. 이유가 밝혀지다. 이유를 사람들이 알게 되다. 이유가 알려지다 라는 뜻입니다. 무엇을 설명하는 내용인가요? 위 단어에서 맞는 표현을 찾아보세요. 1번. 무거운 무게의 비행기가 어떻게 날 수 있는지 알고 싶다. 어떻게, 알고 싶다는 단어를 썼어요. 원리가 궁금한가 봐요. 원리가 궁금하다. 2. 친구와 연락이 안 돼서 걱정했는데 핸드폰을 잃어버렸다는 말을 듣고 안심했다. 왜 친구와 연락이 안 됐는지 이유를 알게 됐어요. 위의 단어 중에서 이유가 밝혀지다를 설명하는 문장이었어요. 3. 상상 속에서만 가능한 줄 알았던 투명 생물이 바닷속에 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진짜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안 된 생물, 그게 바닷속에 살고 있다고 하네요. 실제로 존재하다.
이론적으로 가능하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자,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아래 문장들이 나오면 위 단어에서 맞는 표현을 찾아보세요. 4번. 나와 똑같은 사람을 만들어내는 것이 불가능한 일은 아니다. 그럼 가능하다라는 뜻이겠네요. 맞아요. 이론적으로 가능하다. 5. 하루에 10시간씩 공부하면 한국어 실력이 금방 늘겠지만 회사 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할 수가 없다. 자, 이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지요. 맞아요. 하루에 10시간씩 어떻게 공부할 수 있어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어휘, 관심을 나타내는 말. 관심이 생기다. 한국어를 배우면서 한국 역사에 관심이 생겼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한국어를 배우면서 한국 문화와 역사에 관심이 생겼나요? 제가 아는 학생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한국어를 공부하는데 한국 문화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은 한국어를 특히 더 빨리 배우는 것 같아요. 흥미가 없다. 아이가 공부에는 전혀 흥미가 없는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 흥미가 없다는 관심이 없다라고 표현해도 뜻은 거의 같습니다. 여러분은 학교 다닐 때 흥미가 없었던 과목이 있었어요? 저는 역사에 흥미가 없어서 수업 시간에 자주 졸았어요. 하지만 요즘은 역사 공부가 재미있어요. 골치가 아프다. 요즘 우리 가게에 벌레가 많아져서 골치가 아파요. 골치가 아프다는 머리가 복잡한 느낌인데 해결되지 않은 일이 있어서 답답한 마음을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진짜 아픈 거는 아니에요. 실제로 머리가 아플 때 골치가 아프다라고 표현하면 안 됩니다. 신비롭게 느껴지다. 우주에 대한 얘기를 들으면 항상 신비롭게 느껴져요.
어휘, 불. 불로 시작되는 단어들입니다. 불가능하다. 하루 만에 저 산에 올라가는 건 불가능해요. 불공평하다. 항상 언니가 입던 옷을 입는 건 불공평한 것 같아요. 불규칙하다. 제 친구는 생활이 불규칙하고 항상 서둘러요. 불규칙하다 반대말은 규칙적이다예요. 규칙하다라는 표현은 없습니다. 여러분은 생활이 규칙적인 편이에요? 항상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고 비슷한 시간에 식사를 하나요? 그러면 규칙적인 편이네요. 불확실하다. 주말에 스키 타러 갈 수 있을지 아직 불확실해요. 부정확하다. 불정확하다가 아닙니다. 불 뒤에 오는 말이 디귿이나 지읒으로 시작될 경우 부로 씁니다. 사장님 발음이 부정확해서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부정확하다는 틀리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반대말은 정확하다. 참고로 맞다의 반대말이 틀리다입니다. 연습 1. 배운 단어들을 연습해 볼까요? 빈칸에 보기의 단어를 찾아 넣으세요. 1번. 강아지가 밥을 안 먹어 걱정했는데 CCTV를 보고 나서 이유가 밝혀졌어요. 강아지가 왜 밥을 안 먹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됐다라는 뜻이지요. 2번. 언제부터 한국 문화에 관심이 생겼어요? 3번. 외계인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생각해요? 4번. 집에 자꾸 개미가 나와서 골치가 아파요.
5번. 저는 시간여행이 이론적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예전에 시간여행을 주제로 하는 영화나 드라마들이 참 많았는데 여러분도 시간여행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자, 연습 1. 단어들을 문장에 넣어봤는데 별로 어렵지 않지요? 그럼 계속해서 연습 2. 아래 상황은 무엇을 설명하는지 오늘 배운 단어로 표현해 보세요. 보기가 있네요. 현재 과학기술로도 홍수나 태풍을 막을 수 없대. 자, 어떤 단어가 적당할까요? 불가능하다. 네, 현재 과학기술로는 홍수나 태풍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불가능하다고 해요. 자, 문제 1번. 아침을 7시에 먹을 때도 있고 10시쯤 먹을 때도 있어요. 불규칙하다. 2번. 졸업여행을 제주도로 가는지 경주로 가는지 아직 모르겠어요. 불확실하다. 3번. 왜 여학생한테만 한 번 더 기회를 주나요? 불공평하다네요. 4번. 다른 사람이 제 말을 못 알아들어요. 발음이 틀린 것 같아요. 발음이 어때요? 부정확하다예요. 발음이 부정확하다. 자, 오늘 연습 문제는 여기까지예요. 오늘 수업 내용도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수업은 16과 파트 2 문법과 표현에서 표현 방법 2개를 배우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